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to all the respected citizens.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, 오늘날 이 대한민국은 국민의 절반이 지금 집단 체면 상태에 들어갔습니다. 북한은 100%다 집단 체면에 걸렸고 우리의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이 국민의 절반이 집단 체면에 걸려있는 것입니다. People are in this belt. 제가 드리는 말씀을 잘 들으시고 이대명을 줄줄 빠는 국민의 절반 사람들은 정신 바짝 you. 차리고 you 제 연설을 똑바로 들으시고 집단 체면에서 다 탈출하기를 바랍니다. 1945년 8월 6일날 히로시마에 원자탄이 터졌습니다.